어떠셨어요?
좋지. 구십구 점 줄게. 우리 순금도 봐봐. 구십구 점 구가 나오잖아. 백 퍼센트가 안 나오잖아. 똑같은 말이야. 그 삼 개월 뒤에.
밀당하신다고.
<laughs> 아, 음, 아니, 그게 당연하지. 요새 같은 경우에는 저 음식도 자연스럽게 먹을 수 있고 참 좋더라고요. 아직까지는 불편한 게 없어요. 뭐 먹으러 가자도, 어, 그래 가자. 옛날에는 저 이거 없으니까, 아, 나 잇몸이 안 돼. 나 그거 가기 싫다. 안 갈란다. 너 어떻게 먹고 온나. 이제 그런 점에서 이제 많이 발전이 된 거지.
그때 아버님께서 제일 먹고 싶다고 하셨던 음식이 뭐였더라?
뭐 김치 한번 씻게 먹고 싶다고 했지.
아, 잠시만요, 아버님.
음.
그거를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. 음.
불타오르네. 따끈거리면 이제 기분이 좀 좋더라고. 딱 한다. 그 한 통증 없다.
기억나세요?
당연하지. 그런데 김치를 제대로 씹어. 김치를 제대로 씹어.
김치 맛있게 드셨어요?
제대로 한번 씹어 먹어봤지. 좋지. 잘 씹히니까 진짜 맛있게 먹지.
치과를 고를 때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들.
그 병원이 한 자리에 얼마큼 오래 이제 지속했는지, 그리고 입 소문에 얼마큼 그 자리가 좀 괜찮은지 그런 걸 주로 이제 감안을 하는 거지.
치료를 미루고 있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음, 이제 미룬 사람들은 경제적으로 좀 미룬 사람도 있고, 아프다고 이제 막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있고, 옛날처럼 막, 막 째가지고 뭐 이런 게 아니니까 절대 두려워하지 말고, 그러고 언제든 이상해서 뭐 바로 또 치료도 해주고 하니까는 그런 게 만족이지, 그게. 임플란트는 삶에 회복합니다. <laughs> 딸내미가 결혼을 해. 우리 막내딸이.
오, 축하드려요.
아, 이제 얼굴 태가 좀 나겠지.
아니, 표정이, 표정이랑 인상이 훨씬 좋아지셨어요.
<laughs> 음, 그거 맞잖아.
맞아. 우리 이것 때문에 그때 저희도 이 말, 이 말 들으니까 갑자기 딱 기억이 났어.
딱 기억나지? 그 말. 어. 음, 그, 이, 그러니까 그게 임플란트 삶의 기쁨입니다.
아니, 기억나요.
그런 식으로 해라.
기억났어. 그때 혼났어. 이것 때문에.
그래요.
물고기 아니면 채소였어. <laughs>
아, 그, 저, 그, 저, 돌미나리하고, 어, 봄에 초벌 나올 때 뜯어가지고 드릴게.
아, 맞죠? 미나리. 너무 좋아요. 네.